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권 팀장이 그랜저IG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옵션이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랜저의 최상위 트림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등급 준비해봤습니다. 정확히 스펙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이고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본넷, 휀다, 단순 교환 두 곳 있고요. 주행거리 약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입니다. 이 보이시나요? 색상? 색상이 이게 정확한 색상은 판, 판테라 그레이 색상입니다. 일명 다크 그레이라고도 하고요. 그러면 권 팀장과 함께 이 차량 옵션, 외관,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해요, 지금. 자, 본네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around view가 들어가고 카메라, 전방 카메라 장착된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깨끗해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시죠? 여기 에이치아이디 들어간 등, 모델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휠 상태 아주 좋아요. 휠기스 전혀 없어요, 지금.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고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도어 아주 단차 전혀 없고요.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죠? 뒷 타이어 휠도, 아, 뒤 휠도 보면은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뒤에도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뭐 범버, 뭐 단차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은 최상위 트림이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장착된 모습 보이시죠? 안에 실내 깨끗하고요. 안에 저 타이어 펑크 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자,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차량 최상의 트림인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레터링 올라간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뒤 휀다 아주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 저쪽과 동일하게 약 삼십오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아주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뒤 도어, 그 다음에 저 조수석 도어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 휠 깨끗하죠. 지금 스크래치 전혀 없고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네 개 휠이 모두 깨끗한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럼 안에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보이시면 뭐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보이시죠? 트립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가죽 상태 사용감은 있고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 차선 이탈, 후측방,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미끄럼 방지, 계기판 밝기 조절 보이시면 전동 핸들 보이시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고, 자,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약 오만 이천칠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죠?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자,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까지 장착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시가잭, 유에스비, aux 단자 보이시죠? 보이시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후석 커튼 등까지 저기 보이시면, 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카드키까지 있습니다. 보이시면, 자, 카드키까지 해서 키 세 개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지금 뭐 삼 단 열선, 통풍, 에어컨도 지금 잘 나와요. 지금 아주 세게 잘 나오고, 안에 다시 방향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죽 상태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 지금 여기 walk-in 스위치까지. 이 차량의 특징은 여기 헤드업도 보여드리지만 삼 점 영과 삼 점 삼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셀, 셀러브리티 등급은 이 천장이 스웨드 재질입니다. 이 보시면 이큐 삼 점 삼 프레스티지 지팔십 이런 등급에 보면 최상위 트림에 들어가는 셀러브리티 마감재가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져요, 안에가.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안 보여드렸네. 제이비엘 사운드. 그리고 뒤에 수동 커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단 열선, 가죽 시트 상태 좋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후석 커튼. 그 다음에 안에 어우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그 다음에 미디어 공조장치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어, 뭐 천장하고 아주 뭐 흡연 흔적 전혀 없고요. 아주 차량 상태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꼭 오셔서 이 차량 보시고 시운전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셨는데요. 권 팀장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본넷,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이 차량 상태 깔끔하게 유지하고요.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그랜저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궁금하신 점 가격이죠. 구독자분들, 권 팀장이 정말 자신있게 최저가 이천삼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삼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위에 상단에 대표전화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가능이니까 언제든 권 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